안녕하세요 여러분, 달팽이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수학 마지막 육 단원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까지는 뭐 내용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대신에 영상이 조금 기니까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학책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학 백십 쪽입니다. 일 번 문제의 내용은 우리가 자세히 보진 않고 일 번 문제 오른쪽 아래 둘레의 설명에 대해서만 표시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레는 사물이나 도형의 테두리 또는 그 길이를 뜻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어떤 사각형이 있다면 이 사각형을 감싸고 있는 네 개의 변, 이 네 변의 길이를 합친 것을 우리는 둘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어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정다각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삼각형, 정사각형 또는 정오각형도 있겠죠. 그렇다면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생막대를 이용해서 정다각형을 만들어 봤을 때 각각의 둘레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십을 이용해서 교과서에 나타나 있는 도형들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그 다음으로 각각의 둘레의 길이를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삼각형이 있습니다. 정삼각형 같은 경우는 같은 길이 변이 총 세 개 있는 도형입니다. 그렇다면 삼 센티미터짜리 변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식을 세워보면 삼 센티미터가 세 개 있다. 그래서 이 삼 센티미터 세 개를 서로 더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굳이 일일이 더할 필요 없이 삼 센티미터가 세 개가 있다. 곱셈으로 나타내도 될 것이고, 그리고 정삼각형의 둘레는 그래서 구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 이를 이용해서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도 똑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삼 센티미터가 네 개가 있겠죠. 그리고 이 네 개의 삼 센티미터를 모두 합쳐주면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삼 센티미터 네 개를 이렇게 각각 더할 필요가 없이 삼 센티미터가 네 개 있다. 삼 곱하기 사로 계산해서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원리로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정오각형의 경우도 똑같이 구할 수 있겠죠. 삼 센티미터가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삼 곱하기 오로 나타내서 정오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백십일 쪽으로 가서 한번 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해보세요. 지금 우리가 나타냈던 정삼각형, 정사각형, 그리고 정오각형 각각 한 변의 길이는 모두 삼 센티미터로 같았습니다. 그리고 서로 각각의 변의 수만 달랐었죠? 정삼각형은 세 개, 정사각형은 네 개, 정오각형은 다섯 개. 그렇다면 여기서 둘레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와 그 길이 변이 몇 개가 있는지를 곱셈을 해서 나타낼 수 있었죠. 각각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였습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 동그라미는 건너뛰어서 바로 세 번째 동그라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정다각형의 둘레는 먼저 한 변의 길이를 그 정다각형이 몇 개의 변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만큼을 곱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변의 수라고만 적어둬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어서 삼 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하여 물음에 답해봅시다. 지금 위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공식 한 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굳이 외울 필요가 없이 여러분이 조금 더 쉽게 생각하면은 얼마든지 공식을 굳이 떠올리지 않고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정구각형의 둘레를 구해보세요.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데 정구각형이기 때문에 같은 길이 오 센티미터가 총 아홉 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식을 구해보면 오 곱하기 구가 될 것이고 둘레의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동그라미입니다. 두 정다각형의 둘레가 각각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한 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변의 길이를 곱해서 둘레를 구하는 것이 아닌 둘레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그것을 이용해서 정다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정삼각형의 경우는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인데 변은 총 세 개이기 때문에 이십사 나누기 삼을 계산해주면 정답은 팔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한 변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두 번째, 정육각형인데 마찬가지로 둘레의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인데 변이 총 여섯 개가 있기 때문에 나누기 육을 해주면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사 센티미터네요. 지금 내용을 활용해서 다음 장 백십이 쪽 그리고 백십삼 쪽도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준기는 직사각형 모양의 알림판 그리고 학급 시간표의 둘레를 자로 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입니다. 둘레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가로가 있고 세로가 있다는 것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로가 총 한 개, 두 개가 있고 세로도 마찬가지로 한 개, 두 개, 총 두 쌍씩 있죠. 이 성질을 활용해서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로의 길이 오 센티미터, 첫 번째 세로의 길이 삼 센티미터, 두 번째 가로의 길이도 위 가로와 길이가 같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오른쪽 두 번째 세로의 길이도 나머지 세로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삼 센티미터. 계산해주면 오 더하기 삼, 팔, 팔 더하기 오는 십삼, 십삼 더하기 삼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이것보다도 훨씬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아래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오른쪽 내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가로와 세로를 각각 총 두 번씩 더해서 네 변의 길이를 모두 합쳐주면 되는데, 이번에는 가로를 먼저 그냥 두 번 더해버리고 세로도 두 번 이어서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더하기 육, 사 더하기 사 합치면 이십 미터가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앞에 장에서 정다각형의 둘레를 굳이 일일이 덧셈으로 더할 필요가 없었던 것처럼 두 번째 동그라미 둘레 길이를 구할 때 꼭 덧셈만으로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곱셈을 이용해서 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드는 것도 가능하죠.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가로 그리고 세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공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이 이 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해를 한다면 꼭 외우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문제를 보고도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직사각형의 둘레는 원래 가로 두 번, 그리고 세로를 두 번, 총 이렇게 네 개의 변을 더해서 만들어져야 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가로가 두 개, 세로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냥 가로끼리 먼저 곱하기 이, 그리고 세로끼리 곱하기 이를 해서 합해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우리가 쉽게 생각해보면 아 어차피 가로끼리 곱하기 이를 하고 세로끼리도 곱하기 이를 하니까 처음부터 가로랑 세로를 합쳐버려서 그걸 통째로 곱하기 이를 해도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활용해서 이 번 문제도 비슷한 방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해보세요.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직사각형과 비교를 해봤을 때 만약에 이게 직사각형이란다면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 조금 틀어져 있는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직사각형에서는 가로와 가로의 길이가 서로 똑같았듯이 평행사변형에서도 한 변의 길이와 그리고 마주보는 서로 평행한 두 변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그리고 직사각형에서 세로길이 길이도 서로 똑같았듯이 평행사변형에서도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그리고 마주보는 서로 평행하는 나머지 한 변의 길이도 서로 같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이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둘레의 길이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서로 더해주고 같은 길이 변이 똑같이 한 쌍씩 더 있기 때문에 식을 이렇게 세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합해주면 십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오른쪽 도형의 둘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미터 더하기 오 미터를 해주고 같은 길이 변이 각각 한 쌍씩 더 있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십사 미터입니다. 그렇다면 평행사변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식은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느냐? 자, 평행사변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오른쪽 안경 쓰신 선생님이 말을 활용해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를 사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하는 원래의 식은 한 변의 길이 그리고 다른 한 변의 길이, 그리고 이 내용을 똑같이 반복을 해주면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길이 변이 한 쌍씩이 아니라 두 쌍씩 있었기 때문이죠. 그럼 지금 쓴 내용을 마지막 빈칸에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먼저 한 변의 길이끼리 곱하기 이를 하고 그리고 다른 한 변의 길이도 곱하기 이를 해서 서로 합쳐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동그라미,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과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이 같은 점을 이야기해보면 길이가 서로 다른 두 변의 길이를 먼저 합한 이후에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가로와 세로를 더한 이후에 곱하기 이를 했었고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와 길이가 다른 다른 한 변의 길이를 합한 이후에 곱하기 이를 했었죠. 그래서 두 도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이 같은 점은 길이가 서로 다른 두 변의 길이를 합한 이후에 곱하기 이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밑에 삼 번 마름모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마름모의 둘레를 구해봅시다. 마름모의 특징은 사각형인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네 각의 크기까지 모두 같으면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고, 오른쪽 도형처럼 비록 각의 크기는 서로 마주보는 각길이만 서로 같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마름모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왼쪽 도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마름모이면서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마름모의 둘레의 길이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센티미터짜리 변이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서로 모두 더해줘도 괜찮습니다. 또는 더 쉽게 하려면 삼 곱하기 사를 해버려도 괜찮겠죠. 오른쪽 식도 똑같이 구해줍니다. 그럼 두 번째, 마름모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은 한 변의 길이를 곱하기 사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동그라미, 마름모의 둘레를 구하는 식과 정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이 같은 점을 이야기해 보라고 되어 있는데, 정사각형도 마름모의 일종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이 적지 않고 한 변의 길이를 네 번을 곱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내용은 따로 적진 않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사 번, 주변에서 사각형 모양의 물건을 찾아 둘레를 구하고 그 결과를 이야기해 봅시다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은 주변에서 지금 어떤 도형을 찾았냐면 자를 찾았습니다. 자를 찾았더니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이고 가로는 삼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가 삼 센티미터 정도였습니다. 이런 경우에 선생님이 구한 자의 둘레의 길이는 어? 얘네끼리 먼저 합친 이후에 삼십육 센티미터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된다 해서 선생님이 구한 자의 둘레의 길이는 칠십이 센티미터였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사각형 모양의 물건을 찾아서 그 둘레의 길이를 구해서 한번 수학책에 적어보세요. 내용도 찾아서 작성했으면 이어서 수학 익힘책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힘책 칠십 쪽 그리고 칠십삼 쪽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수학에서 배웠던 내용을 이해만 했다면 문제 자체는 크게 계산이 어렵진 않으니까 조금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슬기와 지혜가 정육각형의 둘레를 구하고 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봤더니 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자, 정육각형의 변의 길이를 총 여섯 번을 더해서 십팔 센티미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을 여섯 번을 더해주느니 삼 곱하기 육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죠.
이 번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한 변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은 변이 세 개이기 때문에 칠, 삼, 이십일입니다. 두 번째, 한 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은 변의 길이가 네 개이기 때문에 이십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이면서 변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오, 오, 이십오. 그리고 마지막 도형 같은 경우는 변이 총 일곱 개인 정칠각형입니다. 오른쪽 삼 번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십이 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태권도 경기장이 있습니다. 태권도 경기장의 둘레를 구해보세요. 한 변의 길이가 십이 미터이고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십이 미터짜리 변이 총 네 개가 있겠네요. 계산해주면 사십팔 미터입니다. 그리고 사 번, 두 정다각형의 둘레가 각각 삼십 센티미터일 때 한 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쳤을 때 삼십 센티미터인데 변은 총 다섯 개이기 때문에 삼십 나누기 오는 육. 오른쪽 같은 경우는 삼십 나누기 육을 해주면 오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둘레가 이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만큼인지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둘레는 이십 센티미터인데 변이 네 개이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구하면 됩니다. 그럼 이것은 여러분이 예쁘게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조금 더 쉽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의 둘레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준기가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고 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봤더니 가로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 세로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준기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와 세로를 합친 이후에 곱하기 이로 구할 수 있으니까 이 직사각형의 둘레는 칠 더하기 육 곱하기 이는 이십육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평행사변의 둘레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의 둘레를 구하는 식은 여러분이 여러 가지로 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랑 식이 다르다고 그게 틀린 건가 하고 지우지 말고 만약에 서로 정답만 같다면 여러분이 계산을 정확하게 한 것이니 그대로 두면 됩니다. 세 가지 방법의 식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변의 길이, 다른 한 변의 길이, 그리고 나머지 변의 길이들까지 모두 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 한 변의 길이를 먼저 곱하기 이를 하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도 곱하기 이를 해서 구하는 방법도 있고, 이것조차 귀찮다. 한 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를 모두 합한 이후에 묶어서 곱하기 이를 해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풀던 서로 값은 항상 같습니다. 구 더하기 이는 십일, 마찬가지 구 더하기 이는 십일, 합쳐주면 이십이, 구, 이, 십팔, 이, 이는 사, 십팔 더하기 사는 이십이, 그리고 구 더하기 이를 해서 십일, 십일 곱하기 이를 한꺼번에 계산해줘도 이십이. 답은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 식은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식을 가장 간단히 쓰는 방법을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를 먼저 합친 이후에 어차피 이거를 합쳤기 때문에 반대편의 길이도 곱하기 이를 해서 구해주는 거죠. 십구 곱하기 이는 삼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이어서 마름모의 둘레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고 했죠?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사를 해주면 됩니다. 오른쪽 사 번, 오 번, 육 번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 대출증에 있는 사진의 둘레를 자를 사용하여 구해보세요. 선생님이 길이를 재봤더니 일단은 직사각형 모양이고 가로는 삼 센티미터, 세로가 사 센티미터였습니다. 그럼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을 이용해서 어, 가로 더하기 세로를 한 이후에 한꺼번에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계산해주면 칠, 이, 십사입니다. 오 번 직사각형의 둘레가 이십사 센티미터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앞장에서 우리가 정다각형의 둘레를 이용해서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와 비슷한 문제인데 이 문제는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이고 우리가 가로의 길이는 알지만 세로의 길이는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직사각형의 둘레를 우리가 나누기 이를 해주면 가로의 길이 그리고 세로의 길이를 합한 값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이용해서 가로의 길이는 알고 세로의 길이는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네모로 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나누기 이는 십이죠. 그럼 지금 이 식을 봐보면 세로의 길이는 아, 사 센티미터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육 번 아래 그림에서 주어진 선분을 한 변으로 하여 둘레가 각각 십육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두 개를 완성해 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레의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첫 번째 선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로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입니다. 둘레가 십육 센티미터이기 위해서는 가로 더하기 세로가 팔 센티미터여야겠네요. 그러면은 세로가 팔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가로 삼 센티미터인 도형을 만들어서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기 같은 경우는 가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가로가 칠 센티미터면 세로는 일 센티미터여야겠네요. 이만큼을 그려서 마찬가지 직사각형을 하나 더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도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다각형의 넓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넓이 부분부터는 조금 더 새롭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복잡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수업에 조금 더 긴장해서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